기다림의 속에서, 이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지쳐 있을 때 그냥 나의 눈앞에 온, 찾아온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그냥 하나님의 뜻이자 인도하심처럼 받아들이고 싶은 그런 유혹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어요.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하신 이후에 광야에 가셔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배가 고프셨겠죠? 그랬던 예수님께서 받았던 첫 번째 시-, 시험이 다른 것도 아니라 돌을 빵으로 바꿔 먹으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나의 배고픔이라는 욕망, 사십 일을 금식했는데 하필이면 돌을 빵으로 바꾸라고 하는 이 상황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오히려 말씀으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임브레이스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나 우리의 욕망이나 우리의 감정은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기준이 아니에요. 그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기다림이라는 광야 가운데서 우리는 더욱더 신중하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다라는 것, 여러분 언제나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